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금융지주가 이제 동양생명과 ABL생명을 인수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작년 팔월 달인가 인수 계약을 체결한 건데, 그 사이에 이제 우리금융지주 지주 안에 이제 우리금융회장에 관련된 전 회장이죠. 전 회장 관련된 여러 가지 금융 사고들이나 부정부패 사례가 드러났습니다. 이런 부분은 솔직히 그 이 조직 내부에서 투서가 있거나 하지 않으면 쉽게 알려지기 어려운 사실들인데, 이게 이제 금융위원회에 알려졌고, 금융위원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 예, 그, 그러니까 금융감독원이 조사를 했고, 그에 따라서 우리금융그룹은 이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금융기관 제재를 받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도 뭐 거의 일조 한 사, 육천억인가요? 그 정도 돈이 들어가는 이 동양생명과 ABL생명 인수권에 대해서 이 금융위원회가 이제 금융감독원이죠. 감독원이 딴지를 걸어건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이 우리금융그룹은 이 동양생명과 ABL생명을 인수를 해서 은행 쪽에 집중되어 있는 매출 구조를 말 그대로 이제 다른 그 타, 그 비은행 그 매출을 늘려서 금융그룹으로 이 규모를, 규모와 규모의 경제를 달성을 하고 또 위상을 만들겠다. 그래서 지주회사로서의 이제 그 막 금융 지주회사, 금융그룹으로서의 이런 위상을 만들겠다 해서 이 동양생명과 ABL생명을 인수를 한 건데요. 근데 이 인수가 그 정부에서 이제 허, 인허가 이제 이거를 허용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대규모 자본이 이 동양생명과 ABL생명이 그 중국계 자본이 이 지금 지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의 돈이 해외로 빠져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건에 대해서 지금 거의 한 일 년여 가까이 시간을 끌게 된 것이죠. 근데 결국은 이 동양생명과 ABL생명 인수에 대해서 그 금융감독원이 그 이 허용을, 그러니까 조건부지만 나름대로 내부 감시를 강화를 하고 한다는 조건 하에서 인수를 허용해 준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금융감독원에서 조사한 것 중에 이 부당대출권, 그러니까 자금이 잘못 사용된 것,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우리은행 같이 이렇게 주인이 없는 회사 같은 경우 이런 그 관리 부실이 발생을 하는데요. 다른 국민은행 케이비금융지주나 농협에 비해서도 이천삼백삼십사억이면 월등히 많은 부정부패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 때문에도 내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런 회사한테 동양생명이나 ABL생명 같이 남의 그 생명보험료를 받아서 운영을 하는 이런 금융사를 지배하는 게 맞냐라는 게 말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충분히 내부 그 감시 통제를 강화를 해서 이런 부정부패 사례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그 조건을 달아서 인수를 허용해 준 것이죠. 근데 이렇게 된 것은 또 여러 가지 또, 또 뒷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옛날에 한빛은행이나, 그러니까 한빛은행 전에는 이제 상업은행하고 그, 그 한일은행인가요? 그렇게 해서 하여튼 그 아이엠에프 전에는 이런 상업은행들을 다 통합하고 인, 그 하는 과정에서 이게 탄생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뭐 상업은행하고 한일은행이 합병하고 한빛은행이 탄생하고 그 한빛은행이 그 결국은 이 우리은행이 된 것이죠. 그 그래서 결국은 이게 주인 없이 정부가 계속 이제 최대주주로서 이게 계속 해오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지금 우리금융지주는 이제 민영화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케이비금융이나 이런 것처럼 이게 확실한 주인이 없지만 그 국민주 형태로 주, 주식도 이제 분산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정부의 입김을 좀 줄여가는 쪽으로. 그리고 물론 이 과정에서 이 우리금융지주에 대한 공적 자금이 투자된 것들을 어느 정도 회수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금융지주는 다른 것보다도 우리은행에 대한 미, 그, 이 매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이거를 낮추기 위해서 다른 비은행 쪽, 비금융, 그러니까 은행 쪽 그 매출을 늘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좀 그 규모를 키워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포스증권하고 우리종금을 합병을 해서 우리투자증권을 다시 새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보험업에서는 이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을 인수를 해서 이 보험 쪽, 생명보험 쪽 이걸 이쪽을 이제 키우는 것이죠. 그래서 보험과 은행, 그러니까 은행, 보험, 증권 이렇게 비은행권 매출을 키워서 전체적으로 금융지주그룹을 이제 금융지주로서의 위상을 갖추겠다고 하는 계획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동양생명이나 에이비엘 모두 이제 중국 자본이 최대주주로 있는데요. 이쪽에서 이제 그 중국 자본도 이제 해외 투자된 자금, 자금들을 회수한다는 입장에서 이 동양생명과 에이비엘 그 생명을 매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 서로가 이제 중국은 자본 회수를 하려는 목적이고 우리금융지주는 말 그대로 이제 비은행권 사업을 늘리려고 하고 있고 서로 이해가 맞아서 계약을 맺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금감원이 딴지를 건 것이죠. 근데 이 주식 매매 계약하는 그 시점과 일 년여 거의 한 육, 육 개월, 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시간 시점, 그러니까 한 횟수를 넘어 넘겼죠. 그러다 보니 이 우리 조, 우리금융 그 지주 쪽이 인수자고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이 매도자 쪽 매각 자산인데 매각 자산의 자산 규모가 늘어나 버렸어요.
순이익도 발생하고 있, 그 사이에. 그래서 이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의 자산가치가 늘어나면서 말 그대로 인수를, 그 인수 계약을 했던 계약서상 자금, 그 인수 비용과 이 회사의 자산이 늘어난 거에서 그 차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게 더 싸게, 자산보다 더 싼 가격으로 인수를 했기 때문에 회계적으로 그 염가 매수 차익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염가 매수 차익이 지금 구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될 거라고 얘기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 자산은 나중에 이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의 이 회계적으로 이제 자산, 그러니까 증자를 통해서 재무 건전성을 만들어 줄 때 그때 이 투자금이 회계적으로 투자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금융지주는 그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의 신규로 자금을 넣는 그 부담이 굉장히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그 우리 은행에서 여러 가지 금융사고들이 발생하면서 이 문제를 그 해결하기 전에는 인수가 안 된다라고 뭐 여러 가지 막 그 떠들었죠. 그리고 이거는 우리금융의 지금 회장으로 있는 임종률 회장을 좀 흔들어서 낙마시키고 다른 사람을 앉히려고. 근데 그 이 금융지주 회장 자리의 몸값이 예전에 그 이명박 대통령 때 한 이십오억 정도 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게 이제 여러 가지 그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이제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이 임종룡 회장이 낙마를 하게 되면 실제로 우리금융 회장 자리에 누군가를 앉힐 수 있는 권력 실세는 그 정도의 뒷돈을 챙길 수가 있는 것이었죠. 그래서 실제로 윤석열 정부 한 삼 년 차에 이러한 일이 벌어질 뻔하지 않았나라는 의구심도 듭니다. 그게 누군가는 그 윤석열 정부의 권력 실세는 우리금융지주 회장 자리를 팔아먹기 위해서 임종룡 회장의 이런 그 이 체제를 흔들어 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때 금융사고가 아홉 건이 발생했다고 이거를 공개적으로 막, 이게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외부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금융 쪽 그 금융사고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를 뭐 구체적으로 금융감독원이 나와서 파헤쳤죠. 그래서 이게 솔직히 금융계에 있는 사람들은 아, 이게 지금 임종룡 회장을 낙마시키고 누군가 우리금융지주 회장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그 사람이 권력 실세에게 뭐 그만큼의 대가를, 예전에 이명박 때 한 이십억이었으면 지금은 그래도 오십억이나 백억 정도 주지 않았을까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복형 금융감독원장이 굉장히 강하게 이 임종률 우리금융지주 그 이쪽을 이제 우리금융지주 회장을 압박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 아, 이게 윤석열 정부 권력 실세 누군가가 임종룡 우리금융지주 회장을 날려버리고 그 자리에 다른 놈을 앉히려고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금융계에 실제로 돌았습니다. 근데 그 전에 윤석열이가 탄핵되고 날아가 버리니까 결국은 뭐 말 그대로 우리금융지주 임종룡 회장 체제에서 진행되던 에이비엘생명이나 동양생명 인수권이 모든 게 스무스하게 그냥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 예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명박이 이 이필승, 그러니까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이 되길 때까지 이팔성한테 받아 처먹은 돈이 뭐 한 이십오억 정도 된다는 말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돈을 여러 차례 받아 먹으면서 또 좋은 자리에 안 주고 하니까 이제 이팔성 쪽에서 말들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팔성 씨는 비망록을 적어서 그 안에다가 자기가 줬던 뇌물을 다 적어놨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다 적어놓고, 그리고 이 자기가 가고 싶어하는 자리들, 무슨 산업은행 자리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그 금융지주 회장 자리도 그렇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뭐 한국거래소 이사장 자리를 얘기하니까 지금 장난 아니고 내가 니들한테 돈 준 돈이 얼만데라고 열받아서, 어? 막 그 비망록에 글 쓴 걸 이 비망록이 이제 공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뭐 이 하여튼 이 그러니까 엠비 때 엠비 일가가 받아 처먹은 부정부패가 이 보수는 반드시 뭐 그, 그러니까 뭐랄까요, 이 부정부패해진다고 하여튼 그 이 비망록에 나와 있는 내용을 듣다 보면, 야, 대통령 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장사를 해서 개인 사리사욕을 챙길 수가 있구나. 그러면 대통령 자리에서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자리, 임명직 자리 이만 개라는데 이만 개의 자리를 그 매관매직했으면 그 이명박이는 조단위의 수익을, 응? 매관매직으로만 벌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팔성 씨가 그때 돈을 주고 우리금융지주 회장 자리를 샀죠. 성공했습니다. 실제로 회장이 됐으니까요. 근데 이런 일 때문에도 요번에 이 임종률 회장을 흔드는 게, 아, 또 누군가가 저 자리를 앉으려고 하는 거구나라는 말이 이제 금융계에 나왔던 것이죠. 자, 하여튼 이 우리금융지주가 요번 일 분기 실적은 전년도 일 분기에 비해서 굉장히 나빠졌어요. 전년 동기 대비에 비해서 다 마이너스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금융지주가 제대로 좀 경영이 좀 안 되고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회장을 흔들어 버리니까 실제로 이 회장 자리를 탐내는 그 내부에 회장 하나 바뀌면 그 밑으로, 밑으로 이 그 임종률 회장 라인이 전체가 날아가 버릴 수도 있고, 그러면 은행 내 빈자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암투가 장난 아닙니다. 금융계에선. 이게 대표적인 화이트 칼라 자리로 굉장히 좀 고임금에, 그리고 또 남들 볼 땐 좀 이렇게 그 양복 입고 다니면서 넥타이 딱 하고 좀 점잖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은행 쪽에 이, 이 자리를 싸움은 장난 아니에요. 저도 뭐 증권회사 다니면서 금융, 은행 쪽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많이 해봤지만 은행 쪽은 굉장히 적체되어 있습니다. 대리가 뭐 사십 대가 된데도 대리인 사람도 있을 정도니까 이게 은행 쪽은 자리에 대한 이 뭐랄까요. 내 자리를 한 자리라도 한 직급에도 올리겠다는 이게 엄청나요. 그러다 보니 이 한번 그 회장이나 이런 자리에 이제 사람이 바뀌게 되면 라인 전체가 뭐 엄청난 인원이 이제 자리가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 싸움이 있는 거라는 걸 좀 알고 이 얘기를 전후 사정을 스토리를 들어보면 좀 이해가 좀 쉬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우리금융지주도 보면 주가가 이 계속 박스권 내에 갇혀서 그 지지부진하게 좀 움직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 작년 십이월 달에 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탄핵이 되고 나고서 이제 그때부터 주가가 좀 제대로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왜냐면 임종률 회장 체제를 흔드는 그 세력이 없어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임종률 회장 체제 내에서 우리금융지주가 경영계획을 세워서 차근차근 진행했던 것들을 할 수가 있고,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동양생명과 ABL생명 인수건이었죠. 이로써 우리금융지주는 금융지주회사로서의 위상도 갖추게 되고 매출 외형이나 이런 것들을 은행 쪽에 의존하던 것들을 다각화할 수가 있는 명실상부한 금융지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금융지주의 몸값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 탄핵이 완료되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막 오르는 것은 이러한 임종률 회장 체제가 안정이 되고 우리금융지주가 제대로 경영이 되면서 기업 가치를 올려갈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요번에 그 부실, 그러니까 그 실적이 둔화되고 별로 좋지 않았던 실적만 갖고도 우리금융지주는 만 칠천 원 정도가 적정 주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만 칠천 원이 넘어가는 것은 앞으로 이제 임종률 회장 체제가 안정이 되고 실적이 계속 내면서 회사가 좀 좋아질 거라는, 금융지주로서의 그 좋아질 거라는 실적을 주가에 선반영하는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